안녕하세요, 여러분. SonyYu 선생님이에요. 네. 여러분 잘 계셨어요? 네. 모두들 건강하시기 바라고, 건강, 행복, 그리고 몸도 튼튼하지만 우리 두뇌도 튼튼해야겠어요. 자, 우리 노래로 파트 2 미국 50주 노래로 배워봅시다. 징글벨 파트 2 준비되셨어요? 네. 제가 미국에 35년 이상 살다 보니까 가끔씩 영어가 자꾸 툭툭 튀어나오는데 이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징글벨로 처음에는 제가 적어놓은 거로 노래하고 지도를 보면서 우리 외워봅시다. 자, 준비, 아자. 오케이. 자, Jingle Bells. 16개 주예요. 하나, 둘, 셋, 넷. 아이오와 드모인, 캔사스 토피카, 켄터키 프랭크포트, 루이지애나 배튼 루스, 메인 아가스타, 메릴랜드 아이스, 메릴랜드 아나폴리스, 매사추세츠 보스턴, 미시간 랜싱, 미네소타 세인폴, 미시시피 잭슨, 미조리 제퍼슨 시티, 몬타나 헬레나, 네브라스카 링컨, 네바다 칼슨 시티, 뉴햄프셔 컨커드, 뉴저지 트렌턴, 예! 뉴저지 트렌턴, 마지막 뉴저지 트렌턴, 예! 너무 잘하셨어요. 재밌죠? 그러니까 여기서 몬타나, 몬타나, 헬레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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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태나, 헬레나, 나, 나, 나. 그리고 미조리, 제퍼슨 시티, 제퍼슨, 미조리, 제퍼슨 시티. 그 다음에 미시간, 랜싱, 미시간. 미시간주는 여기 있어요. 랜싱. 여기 호수 옆에. 그 다음에 또 제가 또 가르칠 때 켄터키 있죠? 켄터키 프라이 치킨 기사 기억하세요? 켄터키 프라이 치킨. 아우, 배고파. <laughs> 켄터키 프라이 치킨. 프라이 치킨이 아니라 켄터키 프랭크포트. 제가 이렇게 가르쳤어요. 그 다음에 저는 좀 재밌게 가르치는 걸 좋아해요. 그 다음에 몬태나 헬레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뉴저지 트렌턴. 트렌톤이 아니에요. 아, 추워, 추워. 트렌턴, 트렌턴. 그 다음에 칼슨 시티, 그 다음에 세인폴 어딨나? 미네소타. 소다 아시죠? 아, 펄, 미국에 사는 펄이 소다 마시는 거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세인폴.
미네소타, 세인폴. 자, 이번에 지도를 보면서 노래합시다. 틀려도 이해해주세요. Yeah, alright. 징글벨. 하나, 둘, 셋, 넷. 아이오와 어딨나? 여기. <laughs> 아이오와 드모인, 캔사스 토피카, 켄터키 프랭크포트, 루이지애나 배튼루스, 메인 어거스타, 메릴랜드 아나폴리스, 매사추세츠 보스턴, 미시간 랜싱, 미네소타 세인폴, 미시시피 잭슨, 미조리 제퍼슨 시티, 몬타나 헬레나, 나나나 네브라스카, 링컨, 네바다 칼손 시티, 뉴햄프셔 컨커드, 뉴저지 트렌턴, 뉴저지 트렌턴. 한 번 더! 뉴저지 트렌턴. 예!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네, 16개 주 머리에 지금 쏙쏙 들어가죠? 이제 몬태나, 헬레나, 나, 나, 나. 폴이 소다 마시는 거를 좋아해요. 미네소타, 세인폴. 그 다음에 켄터키 프라이 치킨, 켄터키 프랭크포트. 자, 여러분 머리가 지금 막 잘 돌아가죠? 네, 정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파트 3 금방 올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 행복 아자. 예, 몬태나 헬레나 나 나 나. 하하.